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삼성전자의 갤럭시탭 에스 나인 울트라의 놀라운 할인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갤럭시탭 할인해봐야 얼마나 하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할인 정보를 놓치시게 될 수 있습니다. 무려 육십오만 원 할인된 가격이니 이 기회를 놓칠 수 없겠죠. 이번에 인강용 혹은 직장 사무용으로 새 태블릿을 찾고 계시거나 기존 태블릿을 교체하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할인율이 큰 삼성전자의 갤럭시탭 에스 나인 울트라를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선 제품 가격과 할인 조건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보가 무엇보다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귀를 쫑긋하시고 화면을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소개하는 제품은 삼성전자 갤럭시탭 에스 나인 울트라입니다. 제품 원가 백오십사만 원에 상시 할인 육십오만 천 원이 적용돼 무려 사십이 퍼센트 대폭 할인된 팔십구만 원의 갤럭시탭 에스 나인 울트라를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이쯤에서 제품 소개를 이어서 하려고 하는데요. 이처럼 큰 할인율을 적용받는 제품인 만큼 재고가 빠르게 소진될 가능성이 큽니다. 먼저 아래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장바구니에 제품을 담아 찜을 해두시고 이어지는 제품 설명을 계속 감상해주세요. 늦지 않게 선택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갤럭시탭 에스 나인 울트라의 장점들을 하나씩 살펴볼 텐데요. 이 태블릿을 선택할 이유가 정말 많습니다. 우선 초대형 디스플레이와 생생한 화질입니다. 십사 점 육 인치의 대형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탑재해 동영상 감상, 그래픽 작업, 게임 등에서 몰입감을 극대화시킵니다. 아몰레드의 특성 덕분에 색감이 선명하고 명암비가 뛰어나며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 지원으로 콘텐츠를 더 실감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최대 십육 기가바이트 램과 일 테라바이트 스토리지 옵션까지 지원해 노트북 대체도 가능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S펜은 갤럭시탭 에스 나인 울트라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는데요. 영 점 이 밀리세컨드의 낮은 latency와 실제 펜 같은 극강의 필기감을 제공하여 노트 필기와 그림 그리기, 디자인 작업이 매우 자연스럽습니다. 애플의 아이패드는 고가의 애플 펜슬을 별도로 구매해야 하는 반면 갤럭시탭은 S펜을 기본 구성으로 제공하는 것 또한 장점이죠. 외관은 초슬림 메탈 바디로 고급스러움을 살리면서도 가볍고 S펜과 같이 갤럭시탭 에스 나인 울트라 또한 이번에 최초로 아이피 육십팔 등급의 방수 방진 인증을 받아 야외나 다양한 환경에서도 침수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삼성 덱스 모드를 통해 태블릿을 데스크탑처럼 활용할 수 있고 키보드와 마우스를 연결하면 문서 작업이나 프로젝트 관리도 매우 수월합니다. 듀얼 스크린 기능도 지원되어 피씨와의 연동성이 뛰어나며 삼성 노트 앱은 클라우드와 동기화해 어디서든 작업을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네 개의 에이케이지 튜닝 스피커와 돌비 애트모스 사운드를 지원해 압도적인 음질을 제공하며 특히 영화를 감상하거나 음악을 들을 때 공간감 있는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학업에 집중하는 학생들에게는 다양한 교육용 앱과 전자교과서를 활용할 수 있고 화면 분할로 인강을 들으며 S펜을 사용해 강의 내용을 필기할 수 있어 온라인 강의나 화상 수업에도 적합합니다. 강의를 녹음 기록하시는 분들이라면 텍스트 변환 어시스트 에이아이 기능을 이용해 소리를 텍스트로 변환시킬 수 있으며 소리 변환은 한국어 외에도 영어, 일본어 등 외국어 변환이 가능해 수업 자료를 손쉽게 정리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직장인에게도 갤럭시탭은 훌륭한 선택이 될 수 있는데요. 멀티태스킹에 강한 성능을 자랑해 업무 효율을 높여줍니다. 회의 중 필기를 하거나 재택근무 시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화상회의를 할 수 있고 클라이언트에게 프리젠테이션을 보여줄 때도 유용합니다. 갤럭시탭 에스 나인 울트라는 대화면 태블릿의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생산성과 창의성 그리고 멀티미디어 활용까지 모두 아우르며 강력한 성능과 다양한 기능을 갖춘 올인원 디바이스죠. 특히 노트북과 태블릿을 하나로 대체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며 이번에 사십이 퍼센트나 되는 할인율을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더 크고 놀라운 성능으로 업그레이드된 나만의 태블릿을 가져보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최신 할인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